한국 IPO 시장 다시 불붙고 있습니다. 4분기 들어 신규 상장주만 모은 KRX 포스트 IPO 지수가 23.7%나 뛰면서 같은 기간 코스피 수익률을 앞질렀다는 통계가 나왔습니다. 공모가 대비 2배 이상 치솟는 종목들이 다시 나오면서 한동안 식었던 공모주 청약 열기가 서서히 살아나는 모습입니다. 특히 2차전지, AI, 콘텐츠 같은 인기 섹터에 자금이 몰리면서 상장 첫날 가격 변동성도 눈에 띄게 커지고 있습니다. 다만 고평가 논란이 있는 종목에 뒤늦게 들어갔다가 상장 직후 급락을 맞는 사례도 이어지고 있어서 이번에도 2배 갈 거다 식추격 매수에는 경고등이 켜진 상태입니다. 정리하면 한국 IPO 시장은 다시 달아오르기 시작했고 이게 계좌를 살릴 기회가 될지 또 하나의 거품이 될지는 지금부터의 선택에 달린 상황입니다.